네, good. Nice. 얼굴 앞에 push가 이렇게 가면 이렇게 오잖아. 그러니까 어떻게 해? Push를 얼굴하고 어깨 요 선 각도를 얼굴 앞에다 놓고 push는 어디다가? One. Push 어디? 얼굴 앞에. Down은 어디? 그대로 여기서 그대로 와야 돼. 그치? 방이 왔잖아. 다시. 하나, 둘, 이렇게 왔어. 그치? 자, 하나, push, 그 다음에 down은 턱 밑에, 어깨가, 어깨팔이 매달리니까 턱 밑에, 그 다음에 백하면 오픈을 주건 안 주건, 공은 내 뒤통수 뒤에, 그치? 그럼 내가 공을 쫓아가는 거야. 이렇게. 그치? 뒤통수 뒤에 다시 와서 이 발이 빠지면서 in 들어오고 턱 밑에서 release, 그 다음에 팔로우 스루에 가이드를 해주는 거 어디까지? 팔뚝이 얼굴 앞에, 그 다음에 팔로우가 되면 내 얼굴 반쪽 가린다. 그지? 요 경로라 그랬잖아. 그지? 근데 이걸 잘못하면 어떻게 돼? 시작. 하나, 공의 입장이 돼봐. 시작. 하나, push, 얼굴 앞에, down, 얼굴, 머리를 고정. 자, 턱 밑에, 백스윙 뒤통수 뒤에 그대로 왔는데 여기서 어깨를 먼저 받으면 어떻게 돼? 이렇게 어깨 당기면 원래 일로 왔어야 될 공이 일로 갔잖아. 그지? 이렇게 되면 안 된단 말이야. 그러니까 공을 끌어당기면 안 되는 거야. 느낌 나면 어떻게 해? 오픈을 주는 사람들은 딱 왔으면 마치 골프 치듯이 여기서 치고 나서 그 다음에 따라가잖아. 그지? 이렇게 돼야지. 여기서 먼저 받으면 일로 왔을 때 스윙이 이렇게 가는 거지. 그지? 먼저 받으면. 그러니까 그냥 열어놓고 들어가는 거야. 그리고 일로 들어가. Shoulder를 down 시키지. Shoulder를 땡기면 안 돼. Shoulder가 down 돼야지. 이렇게. 우가, 우가. 이렇게 돼야 돼. 느낌상. 이렇게. 볼을 그냥 이렇게. 볼의 경로 안 벗어나게. 여기서 이렇게 하니까 이탈하는 거야. 뭐 하면 당구를 치는데 하나. 자, 딱 맞췄어. 하나, 둘. 턱 밑에 숫자 와서 하나, 둘. 그대로 이거 툭 쳐야 되는데. 그지? 이렇게 하는 거야. 하나, 둘, 하나, 그지? 어? 공을 돌리려다 치고 팔이 벌어지면 안 되잖아. 그지? 그래서 요 경로 지켜주라는 얘기야. 얼굴 앞에, 턱 밑에, 뒤통수 뒤에, 턱 밑에, 얼굴 앞에, 끝. 요 라인 선상에서 치는 거지. 그래서 마치 자, 이쪽에 다 찍은 거야. 이쪽 정면. 벽이 있으면 핸드 고정하고 공을 잡고 이 벽을 붙여놓은 상태에서 치란 말이야. One, two, down 되고 되고, 그 다음에 백 되고, 그 다음에 여기서 이렇게 나가면 안 된단 말이야. 어? 이렇게 어깨가 일로 나가면 안 되지. 여기서 요 벽 안에서 돌아. 들어오고 그대로 오케이. 여기서 나가. 어? 그래서 스텝이 스텝으로 올라가서 이렇게 인스텝을 이렇게 밟지 말란 말이야. 인스텝이라고 하는 건 원, 투, 쓰리, 포에서 중심이 이 발에 다 실렸다는 얘기는 뭐야? 중심이 이 발에 있는 거니까 네 번째 발, 이 중심을 자전거 뒷바퀴 앞으로 앞바퀴가 들어와서 둘이 중심을 딱 잡아주는 위치가 되고 빠지는 거지. 여기서 예를 들어서 내가 스무 쪽에 섰으니까 모던 스텝 밟아서 나갔다가 나중에 다시 스무 쪽으로 맞춰야 된다라는 개념으로 접근하면 절대 안 된다. 스텝은, 모던 스텝은 거의 요새 패턴이 뭐야? 거의 내려갈 수밖에 없는 거지. 왜? 볼의 경로가 우선이 되니까. 이 볼의 경로가 우선이 되니까 내가 비켜주는 거야. 마치 짐벌이 되듯이. 머리 박아놓고 턱 밑으로 공간을 지하철을 끌어주고 시작. One, two, three, four, five. 그래서 이 벽에 붙어서 하는 연습 많이 하란 말이야. 본인들이 원래 하듯이 잘못할 때 같이 하면 시작. One, two, three, four, five 이렇게 되잖아. 그지? 아시겠습니까? 자, 여기까지. 배웠을 때 리듬 어떻게 쓰라고? 내 리듬과 템포를 하프, 반만 쓰란 말이야. 동영상을 원래 일 배속짜리를 영 점 오 배속으로 해보는 거야. 어? 영 점 오 배속으로. 자, 대신에 멈칫멈칫 좀비같이 걸으면 안 되겠지. 사진을 보는 게 아니야. 우리가 연속 사진을 보는 게 아니라 동영상을 보는 거야. 자, 팔이 약간 넘어가지. 팔이 등 뒤로 감기잖아. 그지? 공의 입장이 돼봐. 공의 입장이 돼봐. 공은 골로 가고 싶어 하지 않았어. 내가 껴들어가지고 공을 등 뒤로 말리겠단 말이야. 공이 왔다 갔다 하는데 내가 껴드는 거야.
오케이, good. 계속 연습해봐. 얼굴 앞에서 push하고, Good, 오케이. 한 번 더. 준비. 벽에 붙어서 나는 늘 벽에 있는 거야. 벽에 바짝 붙어. 됐어. 자, 이제부터 공을 들고 얼굴 앞으로 해서 자기 배꼽으로 그냥 들어오는 거야, two hand는. 자, go. 그리고 그냥 똑바로 하체를 가면 알아서 엉덩이가 열리고 알아서 드리프트가 될 거야. 그렇지. 바로. 한 번 더. 준비. 일부러 드리프트를 가짜로 막 심하게 하면 그건 연습할 때나 하는 거고, 그냥 똑바로 그냥 계속 가. 바로. 자, 방금 전에 영 점 오 배속의 동영상 리듬과 템포를 하프만 썼는데 이제는 영 점 칠 배속 동영상의 속도가 조금 더 빨라진 거야. 예를 들면 아까는 원래 정상적인 노래가 동해물과 백두산이 이거였는데 아까는 영 점 오 배속은 뭐였어? 리듬은 동해물과 백두산이 이렇게 부른 거지. 그지? 노래를. 노래가 끊어진 게 아니라. 자, 이번엔 영 점 칠에서 영 점 팔 배속 정도야. 동해물과 백두, 요 정도 템포야. 그지? 리듬하고 템포를 조절해봐. 자, 이제 정상 배속으로 해보는 거야. 처음에 연습할 땐 하프. 리듬과 템포를 하프만 쓰다가 이제는 일 배속이야. 그러면 동해물과 백두, 요 리듬에다 맞춰서 하나님이 아까는 쑥 stop이었는데 지금은 쑥 stop. 오케이. 그 리듬에 나를 몸을 태워. Don't go suspension. 허리 위에 있는 상체는 그냥 얹혀져서 편안하게 얹혀만 있는 거야. 자, 지금 너무 느리잖아. 자, 지금 제, 제 배속으로 써보라고. 일 배속으로. 일 배속. 시작하면은 일, 이, 삼, 사, 오, 쑥, stop. 오케이. 마지막에 절대 주저앉는 거 아니야. 마지막에 슬라이딩 발을 이용해서 앉으면서 자세를 낮추는 거 아니야. 간단하게 발이 앞서고 그냥 세워놓기만 해. 튼튼한 받침대만 만들면 돼. 오케이, good. 그리고 앞발 발바닥으로 밑에 걸레질하고 딱 디뎌놓으면 되는 거야. 그렇지. Good.
팔꿈치 돌아가면 안 돼. 자, 우가, 우가. 그대로까지 굴려. 또 돌아갔지? 우가, 우가. 그렇지, 나이스. 우가, 우가.
그게 벌어지면 안 돼. 얼굴 밖으로 나가잖아 또. 스트레이트하게 얼굴 앞으로, 얼굴 앞으로, 얼굴 앞으로. 그렇지. 더 안에서 얼굴 앞으로. 그렇지. 그대로 굴리기만 하면 돼. 그렇지. 오케이. 나이스. 얼굴 앞에 푸시, 턱 밑에, 뒤통수 뒤에서 턱 밑에서 얼굴 앞이야. 얼굴 앞에 밖으로 빠지면 안 돼. 봐봐. 지금 본인은 똑바로 한다고 착각하는 게 어디서 어떻게 되는 거야? 여기서 이렇게 읽고 그 다음에 이러고 한다 이러고. 그게 아니라 똑바로 여기 라인 있잖아. 그치? 저 안에서 엘보, 엘보가 in, 얼굴 앞에, 턱 밑에, 뒤통수 뒤에, 턱 밑에, 얼굴 앞에, 얼굴 앞에, 턱 밑에, elbow in, 뒤통수 뒤에, 턱 밑에, 얼굴 앞에. 요 라인 돼야지. 일로 이렇게 밖으로 나가는 거 착각을 한단 말이야. 자기 똑바로 하고. 거기서 그대로 굴려주고, 굴려주고, 그대로 가서 나중에 팔로우가 굴려준다 해서 굴려주고, 이렇게 와야지. 또 밖으로 빠지면 안 된단 말이야. 밖으로 빠지면 요 라인으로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. 요 라인으로 움직여야 돼. 아, 본인이 착각하고 있던 라인, 똑바르다고 생각했는데 붙었다고 생각했는데 벌어졌던 거, 옛날에 잘못됐던 거, 더 벌어졌지. 더 벌어졌지. 옛날에는. 옛날엔 더 벌어졌잖아. 그리고 바깥으로 밀었지. 그게 아니라, 응. 이제 더 붙어야 돼.
얼굴 앞에, 턱 밑에, 뒤통수 뒤에. 그렇지. 오케이. 그래서 그냥 굴리기만 하면 된다. 그렇지. Good. Nice. Good. 네, good. Nice.